어? 이 사진이 여기에.
뭔데요? 아이, 뭐예요. 이런 사진은 액자에 넣어두셨어야죠.
그러게. 이건 내 사진이고 집사람이 보관하고 있는 게 집에 있을 건데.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<laughs> 들어가네. 괜찮은 것 같은데. 괜찮지?
면도는 진짜 안 하실 거예요? 미용실 가서 머리도 좀 다듬고요.
굳이 해야 되나? 이것도 이제 없으면 허전해가지고.
그래도 몇 년 만에 만나러 가시는 건데 깔끔하게 하시는 게 낫잖아요.
안 마시면 통증이 심해서 그런데 한잔 할래? 자. 아이고, 못 마시는 줄 알았더니 이제 마시기로 했어.
뭐 한 잔 정도는요?
담배는? 그 주위 싹슨지 뭔지 그 술은 되고 담배는 안 되고?
술은 주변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폐를 끼치지 않지만 그 담배는 바로 간접 흡연이잖아요.
아유, 이 사람아, 술이 주변 사람한테 끼치는 악영향이 얼마나 큰데 그래.
누구나 뭐는 되고 뭐는 안 된다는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. 뭐 자의적인 거죠.
왜 그러는 걸까? 일관성 없게.
안 된다고 생각했던 일을 자기가 하게 되면 그 안 된다는 기준을 자기에 맞게 수정하거든요. 다들 자기한테는 관대하니까. 그리고 그렇게 봐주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생각보다 나쁜 인간이라는 걸 깨달으면 현실도피하는 거죠.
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?